오늘 소개드릴 사연은 소화제를 먹어도 낫지 않는 2년간 반복된 체기와 두통, 그리고 우울증, 여드름 증상을 가진 환자의 치료 사례입니다. 30대 초반에 자영업을 하시는 분이었는데요. 평상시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소화불량과 동반된 두통이 심하셨다고 합니다. 혹시 담적병이 아닐까 해서 자가진단을 해봤는데 담적이 심하다는 결과가 나와서 정확한 진단을 위해 저희 한의원에 내원하셨습니다. 주된 증상은 2년 동안 매일같이 음식을 먹으면 체한 느낌이 있는데 소화제를 먹어도 효과가 없다는 것입니다. 주로 명치가 딱딱하고 답답했으며 통증은 가끔 있는 정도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체하면 머리와 뒷목이 아파서 일을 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우울증 약까지 복용하고 계셨습니다. 기타 증상으로는 얼굴에 여드름이 심한 편이었고 잠을 자면서 꿈을 많이 꾸는 증상이 있었습니다. 저희 한의원에 메디라라고 하는 담적 진단기기가 있는데요. 검사를 통해서 위장에 담적이 심하고 가슴과 머리까지 담적이 퍼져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위염과 소화불량, 혈액순환 장애, 흉부 압박, 두통, 불면 등의 증상 및 질환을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이 환자를 치료하기 위해서 위장에 담독소를 배출시키는 담적약과 소체산, 소적치료를 진행하였고 또 위장과 심장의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아로마와 임독맥 온열치료를 진행했습니다. 반복되던 체기와 그로 인한 두통 증상은 2주 만에 사라져서 매우 기뻐하셨는데요. 제가 복진을 해봤는데 환자는 느끼지 못하지만 명치가 굳어진 체기가 남아있어 추가로 2주간 체기를 푸는 치료를 진행하였습니다. 그 후로 45일간 위장을 강하게 만들어 담적병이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 치료를 시행하였습니다. 이분의 경우 치료 초기에 만성적인 소화불량으로 우울감을 느껴 우울증 약도 복용 중이었는데요. 우울증 약을 먹으면 오히려 소화가 더 안되고 힘들어 하셨습니다. 저희 한의원 치료를 받으면서 우울증 약을 중단하고도 우울감 역시 많이 좋아졌으며 수면의 질도 개선이 됐습니다.
얼굴 여드름의 경우에는 세안할 때 저희 한의원의 가루약을 물에 녹여서 세안을 한 후 역시 많이 개선이 있었습니다. 2년간 반복적으로 체기가 생기는데 소화제를 먹어도 낫지 않는 소화불량을 호소한 환자의 치료 후기입니다. 감사합니다.